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 잠언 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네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을 얻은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옆에 계신 분과 한번 인사하실까요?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 이 주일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 운동을 좋아하십니까? 네, 운동 좋아하세요? <laughs> 어, 저도 운동을 좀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몇 년 전에 헬스장을 다닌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 헬스장을 다니는 이유가 몸의 근력을, 근육을 키우기보다 좀 유산소 운동을 많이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헬스장을 다녔지요. 그래서 이 헬스장에서 런닝머신을 중심으로 운동을 했습니다. 어, 저는 그래도 제가 기초 체력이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헬스장에서 런닝머신을 하고 런닝머신을 막 한 십 분 정도 뛰었더니 어우, 지치더라고요. 어, 금세 막 지치더라고요. 지쳐서 어, 뛰다가 걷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걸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헬스장에 가서 또 러닝머신을 하는데 또 십 분간 막 열심히 뛰었어요. 한 십 분 정도 지나니까 또 지치는 겁니다. 그래서 또 어떻게 했을까요? 또 걸었어요. 그 다음 날도요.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헬스장에서 정작 운동을 하는 그 시간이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아, 최소한 헬스장 가서 한 시간은 해야 되는데, 그리고 아, 왜 이렇게 유산소 운동을 하려고 갔는데 왜 이렇게 많이 못할까? 그 다음날 런닝머신을 하는데 십 분 정도 지났을 때 또 지치는 거죠. 어떻게 했을까요? 이번에는 오 분 정도만 더 뛰자 마음으로 굳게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쳐, 지치더라도 조금 더 뛰었어요. 포기하고 싶고 걷고 싶었지만 조금 더 뛰자 하는 마음으로 뛰었어요. 그리고 십오 분을 채우고 걸었습니다.
그 다음 날은요, 십오 분보다 조금만 더 뛰자. 그 다음 날은요, 그 다음번에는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뛰자, 걷지 말자, 지치지, 지치더라도 한 번 더 뛰자 하는 마음의 결심을 했지요. 그렇게 하다 보니 나중에는 한 러닝머신을 하는데 한 사십 분 정도 이렇게 쉬지 않고 달리게 되더라고요. 마음을 먹으니까요. 마음으로 굳게 결심하고 결단을 하고 하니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더, 늘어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마음으로 결단하는 것 우리에게 있습니다. 마음으로 결심하는 것 우리에게 있지요. 내 마음과 약속하는 것 있습니다. 그것이 운동뿐이겠습니까? 때로는 공부, 때로는 직장 생활에서의 그 시간들, 때로는 사람들과의 그 만남과 관계 속에서, 또 그 밖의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가 지키고자 하는 마음의 약속, 마음의 결심, 마음의 결단, 마음과 관련된 그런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길에서도 역시 그렇습니다. 신앙의 길에서도 마음은 중요합니다. 성경은 그 어떤 것보다 그의 마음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의 마음이요. 좀 비슷하면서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음 없는, 없는 채 나에게 나오지 말라고 이야기하시고 마음 없이 예배드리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마음이라는 겁니다. 성경은 무엇보다 마음을 강조하고 있지요. 그런데 그 마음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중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한 주간은 종려, 오늘 종려주일이고 한 주간은 고난주간으로 보냅니다. 고난주간에 다양한 주제로 특별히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고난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고 느끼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느끼고 사랑을 느껴 우리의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어떻게 걸어가야 하는가? 그것들 중에 하나가 우리의 마음을 관리하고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킬 때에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잘 관리할 때 우리는 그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따라오라고 말씀하시는 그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마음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관리하며 또 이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하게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십삼 절 말씀, 오늘 본문의 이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삼 절 말씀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에게 무엇을 지키라고 말하지요? 마음을 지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손, 아니, 우리의, 우리의 손, 우리의 눈, 우리의 입, 우리의 발, 그런 것들도 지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오늘 본문의 그 지혜서라고 불리우는 잠언에는 더욱 너의 마음을 지키라. 너의 지킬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마음이 가장 중요하기에 마음을 지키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다면 마음이란 무엇입니까? 마음이란 히브리인들의 사고방식 안에서 마음이란 영혼이 거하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구약 성경이 기록된 그 히브리어, 히브리 문화에서는 마음이 영혼이 거하는 곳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마음은 지정의, 우리가 쉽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지정의 중심이자 우리의 활동, 우리의 삶의 중심, 그것을 가리켜 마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 우리가 하는 모든 생각, 그 모든 것의 첫 번째 진원지는 마음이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만큼 중요한 마음이기에 성경은 그 마음에서 전쟁이 일어난다고 이야기도 하고 있어요. 마음에서 행동도 마음에서 생각도 나오기 때문에 그 마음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마음이 동시에 전쟁이 일어나는 곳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여러분, 마음에서 지면 모든 게 진다고 하지요. 마음에서 이기면 모든 것에서 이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혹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그렇죠. 중꺾마. 이렇게 줄여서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사실 이제 뭐 그 롤드컵이라고 이제 컴퓨터 게임으로 하는 그런 대회가 있거든요. 그 대회에서 어느 한 사람이 인터뷰에서 했던 그 내용이 처음 알려졌다고 해요. 그리고 이 사람이 했던 이야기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것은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에서 우리나라가 포르투갈과의 그 경기에서 이기고 어, 그 경기를 통해 어, 그 경기에서 이 경기가 끝나고 선수들이 태극기를 이렇게, 이렇게 자랑스럽게 이렇게 걸거든요. 그런데 그 태극기 밑에 선수들이 직접 쓴 겁니다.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그 우리나라의 어떤 대표적인 언어 밈이 탄생했다고 이야기를 하죠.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마음에서 지면 삶에서 진다고 이야기합니다. 마음에서 이기면 그 삶이 이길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렇기에 여러분, 쉽게 말하면 우리의 삶을 잘 살기 위해선 우리의 마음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하고, 우리의 믿음의 길에서 이 믿음의 길을 잘 달려나가고 이 믿음의 경주를 잘 달려나가기 위해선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필요하신 것이지요. 어, 우리의 마음을 지킬 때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마음을 지킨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마음을 지킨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떤 분이 이런 이야기를 쓰셨어요. 오늘날 우리는 수많은 정보 속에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많이 우리 안에 머릿속에 담고 마음속에 담으면서 우리는 자칭 지식인이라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럼 맞지 않나요? 우리는 많은 정보 속에 살아가고 그 정보를 많이 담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어떤 사람보다 어떤 시대보다 더 많은 정보를 가진 우리의 삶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분이 이렇게 쓰셨어요. 그러나 정작 나에게 노출되고 선택되는 정보의 배후는 알고리즘에 의한, 알고리즘에 의한 것인 경우가 참 많고, 그에 따라 알게 모르게 내 삶의 생각들은 한쪽으로 편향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정보 속에서 취사 선택하여서 살아가지요. 그래서 우리의 머릿속에 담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많은 정보가 우리로 하여금 올바른 길을 걸어가게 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 정보와 지식들이 우리로 하여금 바른 길을 걸어가게 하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거 말이 맞다면 오늘날 우리의 시대는 지금보다 더 아름다웠어야 맞을 겁니다. 왜요? 오늘날의 정보가 과거의 어떤 시대보다 더 정보가 많으니까요. 지식이 많은 시대니까요. 그 지식을 우리 안에 담고 있다면, 그 지식이 올바른 것이라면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더 아름다워야 맞습니다. 뉴스마다 신문마다 아름다운 이야기로 넘쳐야지 맞겠지요. 지금처럼 폭력, 살인, 부정, 부패, 범죄에 대한 이야기보다 그런 이야기가 많아야지 맞을 겁니다. 즉, 오늘날의 정보만으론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우리로 하여금 마음을 지키며 바른 길을 걸어가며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가 있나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오늘 본문의 이십 절 말씀. 오늘 본문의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여러분, 이 잠언의 저자는 아들을 향하듯, 향하듯 아들에게 이야기하듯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내 말에 주의해라. 왜요? 이십일 절 초반절의 말씀을 보실까요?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이십이 절 초반절입니다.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된다. 여러분, 아버지의 그 말, 그 말을 들을 때 우리에게는 흔들리지 않고 그것을 듣고 그것을 지키는 그 사람에게 생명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말하고 있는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내 말에 주의하고 내가 말하는 것에 귀를 기울여라 라고 하는 그 아버지의 말씀은 무엇일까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의 마음을 지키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지키게 합니다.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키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이 있는 사람으로 살 수가 있는 것이지요. 어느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어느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분이 최근에 아침마다 묵상을 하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런 이야기 하셨어요. 요즘 아침에 묵상을 하니까요, 하루가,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겠더라고요. 이런 비슷한 이야기를 하셨어요. 우리 재영 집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지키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지키게 하여 이 우리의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신명기 육 장 말씀은 쉐마라고 하는 쉐마의 말씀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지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 이스라엘, 이렇게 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 지금도 유대인들이 이렇게 지켜나가는 그 율법, 그 말씀, 그 말씀을 어떻게 말씀을 어떻게 붙들어야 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팔 절 말씀, 너는 그것을 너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구 절 말씀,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말씀을 손목에 메고 말씀을 미간에 붙이고 그 말씀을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하여서 너로 하여금 언제든지 그것을 보고 생각하도록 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여러분, 어, 여러분의 집에 말씀이 걸려 있습니까? 어떤 분은 가, 집, 어떤 분 댁에 가면 말씀 액자가 있어요. 어떤 분 가면 책상에 탁자에, 주방 거실의 탁자에 말씀 액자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냉장고에 말씀 스티커가 붙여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거기서 더 나아가 이 유대인들은 손목에, 미간에 말씀을 붙이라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눈에 보이는 모든 곳에 말씀을 붙여라. 여러분, 왜 그럴까요? 왜 그렇게까지 할까요? 여러분, 왜 그렇게까지 할까라고 생각을 해보셨나요? 제가 이번 주 설교를 준비하면서 문득 이 신명기 육 장의 말씀이 생각난 거예요. 아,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의 눈에 보이는 곳마다 너가 자주 사용하는 손에, 너의 얼굴에 그렇게 말씀을 붙이라고 했구나. 왜냐하면 우리는 보이는 것에 우리의 시선을 뺏기고 보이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뺏기고 생각을 뺏기는 경우가 참 많이 있기 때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자꾸 보라는 겁니다. 어디를 둘러봐도 말씀, 어 여기 말씀이 보이네. 아, 그 말씀이었지. 아, 맞아. 이 말씀이 나에게 필요하지. 손을 사용하다, 아, 맞아. 이 말씀이야. 나에게 말씀 있지. 맞아. 이 말씀을 한 번 더 읽고 보는 것. 왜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눈에 보이는 것에, 들리는 소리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뺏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뭐 해야지? 하다가 잠깐 인터넷 켜서 봤는데 거기에 유튜브 보다가 알고리즘에 뜬 그 호기심 나는 그 영상을 보고 정작 내가 해야 될 것은 이건데 정, 그 영상을 보고 있고 또 다른 영상을 보고 또 다른 영상을 연결해서 보고 있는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지는 않습니까? 성경책을 폈다가 핸드폰을 잠깐 봤는데 알림이 와서 봤는데 그 알림에 어떤 내용이 뜨고 또 그 내용 때문에 어떤 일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그것 때문에 또 다른 일과 연결되고 하는 모습이, 그런 삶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영상에, 그러다가 누군가의 소리에, 또 누군가의 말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뺏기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지나가는 사람이 한마디 말 한마디 했는데 그 말 한마디가 괜시리 생각나 하루 종일 내 생각, 내 머릿속에 그렇게 맴돌아서 정작 내가 해야 될 것을 하지 못하는 일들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의 믿음의 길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그 삶의 모습 가운데 혹 그런 눈에 보이고 들리는 것, 누군가의 소리, 보이는 그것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뺏겨 우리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흔들리거나 치우치거나 하는 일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믿음의 길에서 꼭 교회 안에서의 신앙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가정에서도 그래요. 직장에서도 그럽니다. 친구들과의 만남 속에서도 그래요. 사람들과의 만남과 관계 속에서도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그리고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 이 믿음의 길 끝에 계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 믿음의 길을 굳건하게 걸어갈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하게 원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마음을 지키는 것이에요. 마음을 지키는 겁니다. 마음을 어떻게 지킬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킬 수 있는 것이에요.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전신갑주를 취하고 악한 영과의 대적에 대하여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지금의 이 땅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역이 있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가 있는데, 특별히 악한 영은 이 세상의 공중 권세를 잡아서 우리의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을 혼란스러, 혼란스럽게 하고 힘들게 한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지 못하게 한다. 좌절시키려고 한다. 실패하고자 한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쓴 서신 안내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전신갑주를 가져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그 전신갑주 중 하나가 의의 호심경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바르게 서기 위함이라. 그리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여러분, 의의 호심경, 호심경이라는 것은 요즘 잘 안 쓰는 말이잖아요. 호심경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여기에 가슴을 지키는 그런 방어 도구입니다. 여기에 가슴, 심장을 지켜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심장 아니겠습니까? 좀 이런 표현이 잔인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손이 없어도 사람은 살 수 있지요. 그러나 심장이 멈추면 사람이 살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전쟁에서 심장을 잘 보호하기 위하여 만든 것이 방어도구가 호심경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의의 호심경, 너희는 의로운 호심경을 가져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심장, 다른 말로 마음을 지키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전신갑주에서 바울이 언급하고 있을 정도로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우리의 믿음의 길을, 믿음의 싸움을 싸울 때 이 호심경이 있어야 되는 것처럼 마음을 지키는 것, 마음을 보호하는 것, 그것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이에요. 무엇으로? 무엇입니까? 진리의 호심경, 진리 되신 말씀, 그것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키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이 악한 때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하는 것이죠. 이번 주에 성경 읽기 어디 한다고요? 요한복음을 잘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한 해 동안 성경 통독을 잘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의 길을 잘 걷는 것을 다른 데서 찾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의 길 앞에, 말씀의 반석 앞에 우리가 설 때 우리는 흔들리거나 쓰러지거나 쉽게 무너지는 모래성과 같지 않고 견고한 집이 되어 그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담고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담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십자가의 길, 하나님의 사랑의 그 길을 한 주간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잘 걸어갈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이 길을 걸어가는 것이 생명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길, 특별히 이번 한 주 고난주간의 삶을 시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하나님을 더 묵상하며 나아가는 이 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느끼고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주님과 사귐이 있는 한 주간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모든 믿음의 길 가운데서도 그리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길 가운데 좌우로 흔들릴 때 다시금 견고하게 그 발걸음을 붙잡아서 나아갈 수 있는 것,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보게 되오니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어 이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믿음의 길 끝에 계신 우리 주님을 만나는 영광스러운 경험을, 영광스러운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